먼저 주권세팀입니다. 먼저 저 더 많은 간증들이, 대단한 간증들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어, 저 같은 자를 서게 하신 주님께 영광 올려드립니다. 제일 추하고 더럽고 악한 죄인이라 티끌만큼 나아진 것인데도 간증하게 하신 것 아닌지 몇 번을 망설였고 안 하려고 도망가려고 했고 그랬는데 기도하고 정하셨던 헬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마음으로 감히 아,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는 보기에는 멀쩡하지만 어, 장애 진단이 안 나오면 장애인이나 마찬가지입니다. 귀도 마찬가지고요. 성대결절, 수술해도 제자리 안 오는 목소리 성대결절이고 지금 어, 큰 병원에서 수술하라는 데가 두 군데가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십삼 기 통해서 목사님들 말씀 따라서 저는 완전히 날 걸로 믿고 선포합니다. 저는 유튜브를 통해서 서목사님 설교를 듣다가 알게 되었는데요. 유튜브를 저는 설교를 듣지 않는데 그날은 이상하게 듣게 되었습니다. 듣다가 제가 누워서 들었어요. 죄송하게. 그랬는데 벌떡 일어나면서 이분은 진짜다 그러면서 일어났어요. 그러면서 또 생각나게 하셨습니다. 초신자 때 성경을 읽으면서 와, 주님 그러면 저도 정말 주님 믿으면 이렇게 귀신 쫓고 병 고치고 복음 전하는 거냐고 저도 그런 사람이 되게 해주세요 했던 것이 기억이 나더라고요. 잊고 있었습니다. 한참을. 어, 세상에서 세상 즐거움을 맛보면서 교회 나가서는 또 은혜도 맛보면서 계시나 환상, 꿈, 말씀 이런 거는 예전 어릴 때부터 저는 주셔서 귀한 줄도 모르고 그냥 살면서 그냥 타성에 젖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이건 아닌데 계속 환상인 뭐니 다 답답해지게 막혀가니까 답답한 차인지라 바로 월요일날 서목사님을 뵈러 설교를 들으러 안양으로 갔습니다. 안양에 앉자마자 뭔지 모르는데 속에서 계속 알 수 없는 게 나오고 혀, 입술은 안 움직이는데 혀만 움직이면서 속방언 저절로 그런 기도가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금식을 하게 되면 그곳에 와야겠다, 쉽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불과 은혜로 충만한 예배가 끝나고 영성훈련 얘기를 거기서 듣고 무조건 한다고 하고 저는 연락이 오는 줄 알고 기다리고 그냥 잊고 있었습니다. 근데 당일날 하나님의 은혜로 연락이 왜 안 오지 이쯤이었는데 하고 안양으로 무조건 갔습니다. 안양에서 썼으니까요. 그래가지고 갔더니만 문이 잠겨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아, 이 집사님에게 전화를 드렸더니 서울이라서 또 운전을 부랴부랴 해가지고 왔을 때 우리 한수, 한숙선 목사님께서 아니라고 막 얘기하셔가지고 해달라고 이제 표정을 제가 아 그럼 안 돼요? 이러면서 해주세요. 이러면서 조금 어, 했더니만 가까스로 제가 십삼 기 들어온 걸 지금에선 정말 영광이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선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우울증이나 뭐 신경 뭐 약간 쇠약이든 뭐 모든 거를 겪어봤어요. 공황장애도 있었고요. 그래서 같은 요만한 공간에 사람이 많이 있다는 거나 사람들이 단다는 걸 못 견뎌했습니다. 근데 신기하게도 여기서는 너무 좋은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 주부터는 제가 막 다른 분을 껴안고 있더라고요. 제 자식도 안 껴안는 제가요.
찬양은 여러분들 들어서 말씀도 많이 하셨지만 찬양할 때 막 예배 끝날 쯤에 찬양을 할 때는 제가 앞에 스피커가 딱 놔져요. 그냥 그러면서 세포 하나하나가 다 찬양하는 듯한 그런 어, 체험을 했습니다. 정말로. 그리고 나서 충주 헌당 예배 때 목사님께서 갑자기 희랑의 영 이러시는데 제가 너무 그때를 생각하면 너무너무 창피한 게 팔다리가 맘대로 움직이는 거예요. 동화 속에 춤추는 구두 입대더니만 이건가? 정말 이러는데 입은 웃기고요. 그러니까 입은 막고 팔다리는 맘대로 움직이고 정말 계속 뛰는 거예요. 근데 신기한 게 땀 한 방울이 안 나고 제가 저희 회사 사 층을 못 올라갑니다. 근데 그렇기 때문에 숨 한 방, 숨이 전혀 안 차더라고요. 희귀한 경험이다 하고 했는데 그 다음 저는 기도 숙제를 제대로도 못하면서 수원에서 안양을 찍고 서울로 충주로 홀린 듯이 예배에 참석했었습니다. 어, 서목사님이 성령춤 추시는 날은 제가 그 전부터 원래 지금 수술하라는 데가 있는데 그날은 너무 아파서 비명을 지르겠는 거예요. 나갈까? 막 이러고 있는데 성령춤 추기 전부터 진동과 불이 오는데 목사님 뵙다 보니까 어느, 어느 순간 제가 아픈 걸 잊어먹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 감사하다. 이거는 수술비 벌었다. 제가 이제 그런 생각을 했죠. 그리고 나서 그 다음에 또 목 아픈 게 너무너무 심해지니까 다른 분들이 이제 영 몸살이다 얘기를 해주셨어요. 너무너무 아팠는데 제가 원래 조금 한발, 활달한 편이잖아요. 서 목사님께 막 가서 안녕하세요도 하고 그러는데 그날은 만사가 다 너무너무 힘이 드니까 그랬는데 목사님이 얼마나 복이 뭐 하셨는지 안수를 해주셨어요. 근데 다른 것보다 저는 목사님 뒤에서 계셨는데 너무 힘이 들어서 의자에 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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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기대가지고 누군가 뒤에서 그 안아주시는 느낌. 아, 제가 외로움을 타다 보니까 그런지 모르지만 그날부터 시작인 것 같아요. 서 목사님이 서시기만 하면 눈물 나고 아침에 일어나서 <clears throat> 제가 가짜다라는 그 어, 진짜 회개가 나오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그날 저녁에 하나님 능력 있는 주의 종한테 안수도 받았는데 낫게 해주셔야 되는 거 아니냐고 정말 죽겠다고 너무 아프다 그랬는데 더 죽기 원하신대요. 그래서 제가 그러면 더 아프고 더 죽여달라고 난 왜 이렇게 못 죽냐고 이러면서 기도하고 잤는데 뭘 기도했는지도 제대로 모르겠어요. 자면서 그랬는데 바로 말이 떨어지자마자 들어주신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얍삽한 인간인지라 시험을 해봐야 되겠다는 생각. 그럼 차를 일단 바꿔줘 보세요. 이래놓고는 바로 회개한 거예요. 하나님 저 있다고 이런 상태고 왜 이러냐고 저 좀 바꿔주세요. 이렇게 속물이에요. 그러면서 잤습니다. 집에 와서는 서목사님하고 이제 장사라 목사님 설교를 들을 때 그냥 그 음성만으로도 불이 오는 거예요. 지금도 제가 막 온몸이 땀에 이, 이래서 지금 요걸 벗고 싶은데 못 벗게 하셔가지고 지금 껴입었더니 더 죽겠어요. 지금 너무 열이 나네요. 그래가지고 주님한테 제가 그랬어요.
그때부터 안수 시작하신 날부터 아침에 눈을 떴는데 하나님 저 가짜예요. 어떡해요? 예전에 회개했던 뭔지도 모르고 배가 끊어지게 했던 그 회개 다시 한번 회개영 부어주시고, 주님의 처음 믿을 때처럼 예수님 소리만 들리면 눈물 나게 해주시라고, 타성에 젖고 더러운 저를 첫사랑 다시 한번 회복시켜 주시라고, 주님을 전하면서도 사람들한테 그랬던, 난 다닐 주제도 안 되지만 나 살라고 다닌다고, 교회 안 가면 숨이 안 쉬어지니까 다닌다고, 이 사람 저 사람 붙잡고 예수님 믿으면서 산다고 했던 그때의 저를 회복시켜 주시라고 기도했습니다. 양사람 목사님 예언하셨듯 회복시켜 주실 줄 믿습니다 하면서 기도했습니다. 꽃사역 하시는 날도 그 전부터 눈물이 나가지고 시작했을 때는 온몸이 떨리고 쓰러질 것 같아서 안 쓰러지리라는 그 생각만 해가지고는 무슨 기도를 들었는지 전혀 기억이 안 났어요. 나중에 우리 헬퍼님께서 보내주신 동영상을 보다가 깜짝 놀란 게, 아, 들국화 얘기를 하셨어요. 왜냐하면 제 태몽이 벼랑에 핀 한 송이의 들국화였는데 저희 엄마가 그걸 딸라고 너무너무 노력을 하셨대요. 근데 저희 엄마가 전랐다 돌아가실 뻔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랬고 집에 와서 또 성령춤을 추는데 방언 나오고 하얀 기둥 같은 거 내려오고 제가 무슨 매트리스 찢는 것처럼 허리가 뒤로 꺾어지고, 그래서 제가 딱 멈췄어요. 겁이 나더라고요. 그러고 나서 다음날 또 아프고 그랬는데 정말 이십 시간 정도를 잠만 잔 것 같아요. 저는 희한하게 충주 갈 때마다 희한한 일이 생겨서 앞이 갑자기 안 보이면서, 그런데 제가 백오십, 백육십을 받고 있는 거예요. 내가 미쳤나 봐. 그리고 다시 줄였는데 또 그런 일이 생기고, 충주에서 올라 그러면 시동이 두 번이 꺼진 거예요. 두 번이나. 여태까지 그런 적이 없거든요. 그리고 나서 저번 주 우리 칠 주째 때 갈 때는 제가 고속도로에서 타이어가 펑크나면서 휠까지 구부러졌었습니다. 근데 그때 기억나는 거예요. 목사님이 마귀들이 쳐다봅니다. 너를 데려가려고. 그 다음에 천사들이 지킵니다. 천사들이 있습니다. 널 지키려고. 지키시는구나. 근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갔어요. 그래서 잠깐 했는데 무조건 좋게 생각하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아, 하나님 어, 감사합니다. 그러고 갔어요. 다음날 아침에 여호와 이레의 하나님, 눈이 너무 많이 온 거예요. 제 차가 지금 상태가 저기 하기 때문에 그 상태로 만약에 왔거나 이번 겨울을 지냈다가는 충주를 갈 수 없는 상황이 벌어질 거를 여러분, 어, 하나님이 미리 하시고 어, 좋은 걸로 해서 탄, 탄하게 아주 바, 바로바로 갈 수 있게 해주셨다고 믿습니다. 그리고 나서 저는 이제 목사님이 그날 우리 충주데이 때 악한 게 아직도 많다는 그 생각만 듣고는 너무너무 이제 힘든 거예요. 예수님 처음 믿고 구렁이 몇 마리 입 찢고 쳐 죽이고 많이 했는데도 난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그날 그래서 집으로 왔습니다. 제가 막 이제 양사라 목사님 말씀처럼 이제 이해가 가는 거예요. 왜 내가 정말 막 죽고 싶은 생각이 또 들었었습니다. 그게 사망의 영이었고, 나가고 나니까 정말 아, 확 때려쳐 내까지 뭘 잡아 막 정말 왔다 갔다 하는데 미쳐버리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그냥 올라왔어요. 혹시라도 실수할까 봐. 근데 그런 그날 제가 누워서 자면서 그랬어요. 저는 안 돼요? 왜 이렇게 더러워요? 왜 이렇게 많아요? 나 좀 태워주시라고. 그러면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제 온몸에 불이 붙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태워주시는구나. 예전에는 석탄 같은 이게 난로 같은 거에서 안에 태우는 걸 보여주셨는데 몸에 진짜 불이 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몇 번을 봤어요. 눈을 감았다 떴다 막 그랬는데 제가 그럼 기름 부음 더 부어주시라 그랬더니 정말 기름 부으면 원래 불이 더 붙는 거잖아요. 정말 불이 확 더 붙는 거예요. 그러더니 제 몸이 다리고 뭐, 어, 배까지 이렇게 없어지는 그런 체험을 또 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다가 잠이 들었는데 동그란 빛이 있고 검은 천이 이렇게 이렇게 가려졌다 갑자기 확 날아가더니 갑자기 하늘에서 제가 날고 있는 그 광경이 보이는 거예요. 하얗고 네모난 집 같은 게 다닥다닥 붙어있고 돔 같은 게 있고 금색의 막 동그란 것들이 있고, 그래서 제가 꿈에서 성령님 저 날아요. 저 나는 거예요? 여기가 어디예요? 그리스? 제가 그리스에 왔어요? 저 그리스 가요? 계속 제가 막 하는데 스카이 다이빙을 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정말 그 꿈에서 스카이 다이빙을 하고 오르락 내리락 하고선 제가 그걸 깼는데 입이 제가 이렇게 돼가지고 <laughs> 이러고 있더라니까요. 제가 아, 여러 가지 체험들 더 많지만 제가 정말 영성학교는 끝이 나지만 저는 이제 시작입니다. 사 주차에부터는 직장도 그만뒀고요. 어, 그만두고 나서도 차, 저 기름값은 하나님이 기가 막히게 채워주셔서 안 갈 수가 없게끔 하시고, 그 다음에 또 저희 딸도 보내게 하셔서 더 이상 변명거리, 변명할 거리가 없게끔 더 이상은 그렇게 만들어주셨습니다. 가짜였던 제가 이제는 진짜가 되기 위해서 시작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두 목사님께서 어, 오십 년 되는 희년의 해는 회복의 해라고 하셨는데 제가 내년에 오십이에요. 그래서 십이월까지 죽어라고 빼고 잡고 저 쳐 죽이고 해서 저를 죽이고 뭐 해서 내년에 다 회복되는 그런 해로 만들려고 합니다. 그래서 서목사님 말씀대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에서 건져주신 만큼 새 생명과 꿈에 저 또 예배할 때 옷을 받았거든요. 근데 저는 너무 조금 뭐 해서 말씀들을 안 드렸어요. 여기는 약간 갑옷 같은 거고 밑에는 하얀 드레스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이상한 거라 얘기를 안 했었는데 어쨌든 새 옷과 새 신발을 주셨으니까 새 옷과 새 신을 신고 변화돼서 저를 서영하실 주님을 바라보며 옛날에 사울도 있었지만 바울을 바라보고 부인했던 베드로도 있잖아요. 저는 이제 거꾸로 죽어서 정말로 주님이 죽었던 베드로 바라보면서 제가 그렇게 되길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공로 의지해서 성공할 겁니다. 나는 근심하는 자 같은 항상 기뻐하고 가난한 자 같으나 많은 사람을 부요케 하고 아무것도 없는 자 같으나 모든 것을 가진 자임을 예수의 이름으로 선포합니다. 찬송과 영광과 지혜와 감사와 존귀와 권능과 힘이 우리 하나님께 세세토록 영원히 있을지어다. 아멘. 서모세 박사님, 양사랑 두 목사님께 감사드리고 또한 관심과 격려를 해주신 신현숙, 우리 신현숙 헬퍼님과 여러 목사님들, 권사님들 너무너무 저에게 어, 사랑으로 베풀어 주셔서 감사드리고 또한 어, 주권세팀 또 한나 언니 부부, 안나 언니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어, 제가 마지막으로 저기 우리 마지막 날 가가지고는 이제 목요일 뭐 사역자 그거 하신다고 그랬었는데 제가 그날 갔어요. 근데 그날 마지막으로 제가 한 간증을 하고 싶은 게 제가 기도를 끝나고 있는데 길이 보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귀퉁이 하나가 이렇게 사선으로 보이는데 뭔 시꺼먼 인간이 전가 봐요. 좁은 길인데 자갈이고 막 한데 거기를 너무너무 그건 그냥 고통이고 괴로움이고 짜증이고 막 하여튼 그랬어요. 근데 갑자기 이렇게 딱 변했는데 그 똑같은 길인데 환하고 빛이 있고 계단이고 사람이 그거 이제 에스겔 말씀하셨던 것처럼 살이 붙었어요. 그랬는데 제가 그래서 하나님 빛이 임하면 그리고는 막 웃고 있는 거예요. 그쪽은 기쁜 거예요. 그래서 아 하나님 똑같은 길도 주님의 빛이 있으면 계단처럼 쉬워지고 하나님께 찬양하면서 가면 그 길이 쉬운 거예요. 그렇게 해서 받아들였습니다. 생수사역 때 저는 그걸 갖고선 그 전부터 너무 기도를 해가지고 전부터 딱 마셨는데 제가 그 형용할 수 없는 맛이에요. 그 시원한 건 식초도, 식초도 아니고 그 사이다도 아니고 그냥 아주 박하향도 아니고 뻥 뚫려가지고 제 안에 빛이 들어오면서 했는데 제가 그날 하루 종일 정말 이렇게 정신을 못 차렸었어요. 그런 만큼 내가 너, 제가 너무너무 <laughs> 큰 은혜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유리처럼 맑고 호수처럼 깊은 눈에 용 빼는 능력자이신 서모세 목사님, 온유와 겸손하시고 여리시지만 영적 담대함과 강한 외유내강의 정석이신 양사라 목사님, 두 분을 닮고자 하는 마음으로 두 분 흉내를 조금 내면서 마치겠습니다. 영광. 오늘은 내가 은혜 받은 날이요. 오늘은 내가 능력받는 날이요. 사랑하는 십삼 기 영성학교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 모두 이 훈련을 시작으로 우리 주님을 위해 주님과, 주님과 한 영으로 합한 자들 되어서 기름과 등불로 준비된 주님의 신부, 전신갑주로 무장한 그리스도의 군사가 되십시다. 또한 복음의 빚진 자로서 주님을 위해 환난과 핍박, 고난을 받으며 죽기까지 표대를 향해 가는, 그래서 주님 다시 오실 때 정말 잘하였다 칭찬받는 참 제자들이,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십시다. 수고하셨습니다.